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인데요. 그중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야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지나 땅끝까지 이르러 전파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는 전도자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활발하게 복음을 전하고 또 일종의 이방인이라고 할 수 있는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 그에게 복음을 전하는 또 세례를 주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러나 본격적인 이방인 선교는 바리새인 청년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행전 구 장 이후에, 그리고 사도행전 십 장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넬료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일찍이 헤롯 대왕이 만든 이스라엘의 항구 도시 가이사랴에 주둔하는 이달리야 부대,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지만 놀랍게도 경건한 사람이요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말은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 회당 예배에 참석하지만, 그러나 아직 할례를 받지 않은, 유대교로 완전히 개종하지 않은 그런 사람을 가리키는 일종의 전문적인 용어입니다. 그는 얼마나 경건했던지 백성을, 즉 이스라엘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으며 그의 그러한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고 천사의 말을 통해 인정받기까지 했습니다.
언뜻 보면 그의 그와 같은 신앙과 경건이 더 나아가 천사의 말을 듣고 베드로에게 즉시 사람을 보내는 그의 즉각적인 순종이 일종의 공로가 되어 그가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입고 얼마 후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아까 읽어드렸던 말씀 바로 이어서 나오는 베드로의 환상과 연결지어 생각해 볼 때 결코 그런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제육 시, 즉 낮 열두 시경 시장한 중에 지붕에서 기도하던 베드로가 본 환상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운 큰 보자기 같은 그릇 하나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들어있는 그런 환상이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배가 고프니까 웬만하면 잡아먹고 싶었겠지만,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들은 구약 율법에서 부정한 짐승으로 규정된 것들이었기에 혹 정한 짐승의 일부 좀 섞여 있었다 할지라도 부정한 짐승들과 한 그릇에 담겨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부정하게 되었기에 베드로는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분명 거짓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경건한 유대인으로서 그런 음식을 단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던 베드로가, 먹어볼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었을 베드로가 아무리 환상 중이라지만 어떻게 그런 부정한 짐승을 덥석 잡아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자 하늘에서 또 소리가 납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미 깨끗하게 하셨으니 마음 놓고 잡아먹으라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그 말씀에 여전히 순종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여 라고 부르면서도 주님의 그 말씀보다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오랜 전통과 뿌리 깊은 선입견을 더 우선시하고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래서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무려 세 번이나 반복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상한 환상의 의미를 베드로는 즉시 깨닫지 못했지만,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곧 알게 되지요. 그 환상은 단순히 이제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의 구별이 사라졌다, 그래서 어떤 음식이든지 자유롭게 먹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환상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크고 중요한 의미는 구약시대에 마치 부정한 자와 같이 여겨졌던 이방인들이, 동서남북 땅의 사방에서 모여든 이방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공로로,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깨끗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고넬료가 아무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요 경건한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그가 그때까지 명절을 지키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간 적이 있었다면 그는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리는 성전 바깥 마당까지만 들어갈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 경계를 넘어 오직 유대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좀 더 거룩한 곳은, 더군다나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성전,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는 백부장 아니라 천부장이라 할지라도, 로마 총독이라 할지라도 이방인들에게는 절대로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를 가로막는 그런 높은 담과 구분이 사라졌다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 이하의 말씀처럼 그때, 즉 구약시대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할례를 받지 않았던 자들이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던 그런 이방인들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진 것입니다. 우리의 화평이신 그리스도께서 둘로 하나를 만드사, 즉 유대인과 이방인 그 둘을 하나로 만드사 그 둘 사이에 있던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대로, 그 표현대로 하자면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깨끗하게 하셨기에 이제는 더 이상 속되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더 이상 더러운 자들, 부정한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고넬료는 그의 기도와 구제가, 그의 경건함과 순종이 하나님 앞에서 공로가 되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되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깨끗하게 하셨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자들입니다. 우리 자신의 어떤 경건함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를 부정한 자라 말하던, 우리를 죄인으로 정죄하던 율법의 모든 조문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미 폐하여졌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방인의 뜰을 넘어 거룩한 성전 안에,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하늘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더 나아가 가장 거룩한 지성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을 정도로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졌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설령 오늘 우리가 심히 연약하여 부끄럽게 또 범죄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너 같은 게 무슨 크리스찬이냐고 비웃고 참소하는 마귀의 소리가 우리 귀에 들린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소리에 귀 기울이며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는 말씀에 더욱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물론 성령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실 때에는 우리가 당연히 겸손히 엎드려 회개하고 즉시 죄에서 돌이켜야 합니다만, 그와 동시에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우리를 이미 깨끗하다, 의롭다 여겨주신 하나님의 그 취소할 수 없는 법정적 선포, 칭의의 선포를 굳게 붙잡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보좌 앞에 더욱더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내 생각과 판단으로는 전혀 깨끗하지 않은 것 같고 기준 미달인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또는 우리 교회 안에 혹 있을지라도 그들이 예수님을 참되게 믿는 성도인 이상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미 깨끗하게 하셨음을 기억하며 우리의 동료 성도들의 연약함을 오래 참아주고 용납해주고 그들을 기꺼이 받아주고 진실하게 사랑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할 때에도 저런 나쁜 사람, 못된 사람은 절대로 구원받지 못할 거야. 우리가 함부로 단정하고 정죄하며 일찌감치 포기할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깨끗하게 해주시면 그 사람도 얼마든지 구원받을 수 있음을 분명히 믿고 소망하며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 더욱 기도하고 끊임없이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와 같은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풍성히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고넬료가 본 환상, 특별히 베드로가 본 환상을 통하여 저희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받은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셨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의 경건함 때문에, 저희들의 잘남 때문에, 저희들의 순종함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먼저 긍휼히 여겨 주시고 저희들을 위하여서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셨기에 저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의 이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 구원받은 성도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경건하고 거룩한 삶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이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저녁에 찬양과 기도의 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